누가복음 23장 26절에서 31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두 절씩 교독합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이어서 읽습니다. 그때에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거룩한 전에 올라오신 여러분, 여러분의 평소의 믿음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믿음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너무 쉬운 질문인가요? 믿음은 한번 해보는 것이 아닙니다. 하기로 결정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리고 결정했으면 후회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이 오늘 새벽을 깨우신 여러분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너희와 너의 자녀를 울라, 이러한 제목으로 주신 말씀 상고해 볼 때에 큰 은혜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결박을 당하신 채 이 로마 병사들에게 끌려서 십자가의 길을 비틀거리며 걸어가시는 골고다 길에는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주님의 행렬에 함께 끼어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어떤 사람이 있었을까요? 기억나시는 사람이 있을까요? 로마 군병이 있을 테고요. 단순한 구경꾼도 있었을 것이고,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의 무리, 흥미있는 모습으로 따라가는 백성들, 어쩌면 예수님께 대해 적대감을 가지고 그를 조롱하면서 예수님이 죽는 것을 눈으로 똑똑히 보고자 쫓아가고 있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예수님이 받으시는 고난과 그가 당하실 십자가의 죽음 때문에 가슴을 치며 슬피 울며 따라가는 큰 무리의 여인들도 있었습니다. 이 말씀도 다른 복음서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고 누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이들은 평소에 주님을 섬겼던 여인들이었습니다. 자, 어떤 여인들이었을까요? 28절에서 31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28절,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의 자녀를 위하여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니라. 아멘. 자, 읽을 말씀 가운데서 29절을 보면은, 자, 29절 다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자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고 하신 말씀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 말씀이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가 되시나요? 원래 아이를 잉태하고 해산하고 그 아이에게 젖을 먹일 수 있는 것은 히브리 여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부터 받아 누리는 최대 행복이었습니다. 아마 오늘날 모든 여인들의 엄마의 마음은 똑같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머지않아 닥칠 재앙이 얼마나 크고 무서운지 피할 수도 없고, 또 그 아이들을 데리고 숨을 길도 없고, 또 그 아이들에게 먹일 것도 없고, 그 아이들이 겪을 고통을 참을 수도 없고, 온 식구가 함께 그 재앙을 당하기가 너무나 고통스러울 것이기 때문에 사람마다 이렇게 말한다는 것입니다. 차라리 아이들이 없었더라면, 차라리 아이가 없었더라면, 이렇게 탄식하면서 아이 없는 사람들을 오히려 부러워할 만큼 비참한 상태에 놓일 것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비참한 상황을 벗어나는 유일한 길은 가능한 한 빨리 죽는 것이라고 사람들은 생각해야 될 것이고, 그래서 크고 작은 산들을 향해서 호소하기를 우리 위에 무너지라, 우리를 덮으라, 이렇게 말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무너져 내리는 산에 덮쳐서 순식간에 목숨을 잃는 사람이 제일 행복한 사람으로 여겨질 만큼 그날의 재앙은 정말로 사람으로서는 생각할 수 없을 만큼 무서운 재앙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31절에서 말씀하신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신 말씀 또한 해석이 분분한 말씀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러나 그 메시지는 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푸른 나무는 생명의 주가 되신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른 나무는 즉시 불에 타 없어질 나무, 곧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따르지 않아서 하나님부터 죄의 용서를 받지 못하고 심판의 불을 이기지 못할 모든 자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는 어떻게 하리요 하신 말씀의 뜻이 무엇일까요? 예수님 자신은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인데도 세상의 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분노를 대신 담당하면서 이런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고 있다면 하물며 그를 믿지 않고 결과적으로 그를 십자가에 못 박는 편에 서 있는 모든 자들이 당할 고통은 극심하기 이를 데 없지 않겠느냐, 이러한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애끓는 심정으로 말씀하십니다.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의 자녀를 위하여 울라. 예수님께서 십자가 형장으로 가시면서 얼마 남지 않은 짧은 시간에 하신 마지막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이 더 간절하기 그지없는 말씀입니다. 이 같은 모습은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오늘 이 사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 많은 사람 중에 다만 이 여인들이 슬피 울면서 주님의 고난에 가슴을 치고 있습니다. 그들은 주님께서는 아무런 죄도 없으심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여인들은 주님의 그 여위신 모습을 보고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군병들의 채찍에 얻어맞아서 등에 흐르는 피를 보고 가슴이 아팠습니다. 피곤하고 힘겨워 넘어지고 쓰러지신 모습을 보고 슬피 울었습니다. 우리는 나를 위하여 이 같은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과연 얼마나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때 그 모습은 지금도 생생하게 우리의 머리에 떠오르는 장면입니다. 그때 그 여인들처럼 우리는 주님의 모습을 바라보고 가슴을 치는 슬픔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눈물을 흘리는 애통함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은 무엇이겠습니까? 자, 심판을 피할 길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모든 이에게 죄의 용서와 구원과 영원히 복된 삶을 주시는 유일하신 주님으로 믿고 받아들이면서 그를 따르는 것입니다. 유일한 길입니다. 이 길 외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그 믿음은 이 세상의 모든 재앙과 공포와 고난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무서운 재앙을 피하라고 예수님께서는 애끓는 심정으로 마지막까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역사적으로 유대인들이 얼마나 혹독하게 환난을 당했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공부한 말씀이지만 예수님의 말씀대로 AD 70년 로마의 티투스라고 하는 장군이 이끄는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당했습니다. 로마군이 포위하던 중 잠시 후퇴한 적이 있었는데 마침 그때가 유월절이었다고 그럽니다. 하나님께서 원수들을 물리쳐 주셨다고 전국에서 사람들이 승리를 축하하기 위해 모였는데 로마 군대가 다시 포위해서 그 당시에 198명이나 되는 사람 유대인들을 학살했습니다. 그리고 살아남은 자들은 전 세계로 뿔뿔이 흩어져서 유랑하는 디아스포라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2000년 흩어져 살면서 그들은 가는 곳마다 온갖 미움과 박해를 당했고 심지어 히틀러에 의해서 600만 명이나 되는 학살을 당하게 됐습니다. 인류 역사상 유대인처럼 박해를 받은 민족은 없습니다. 한마디로 유대인들이 당한 환난이 얼마나 혹독한지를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들과 자녀들을 위하여 울라고 울라고 십자가를 지고 가시면서까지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들이 이렇게 이 세상에서만 당할 환난을 아시고 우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보다 더 큰 화를 당할 것을 아시고 우신 것입니다. 그것은 그들이 장차 지옥에 던져져서 영원히 고통을 당해야 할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비신자에게, 예수를 믿지 않은 사람에게 임할 환난은 이루 상상할 수 없습니다. 그 마지막은 어딥니까? 지옥인데 그곳의 고통은 이루 말로 형용할 수가 없는 곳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의 자녀를 위하여 울라는 말씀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고통당하는 것을 인하여 울지 말고 장차 그들에게 임할 환난을 생각하고 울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울라는 말은 슬픔을 참으며 억제하는 흐느낌이 아니라 마치 문제를 당한 사람이 소리내어서 크게 부르짖는 듯한 큰 소리를 내어서 울라, 이런 것입니다. 통곡일 것입니다. 큰 소리로 통곡을 하는 울음입니다. 현재 고통이 아니라 장차 당할 환난을 인해서 부르짖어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clears throat> 현재의 고통보다 장차 임할 환난을 인해서 울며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까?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하나는 우리에게 장차 임할 환난은 지금까지의 환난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무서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현재 고난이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듯이 지금의 고통은 장차 우리가 당할 환난과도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장차 당할 환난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려주는 성경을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1장 26절을 보겠습니다. 누가 21장 26절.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습니다. 아멘. 얼마나 장차 임할 환난이 무서우면 그것을 인하여 기절을 하겠습니까? 얼마나 무서우면 기절을 할까요? 장차 임할 환난은 전무후무한 환난이 될 것입니다. 둘째로, 이를 위해서 기도하면 주님께서 피할 길을 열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러한 사실은 마태복음 24장 15절에서 22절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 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러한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아멘. 한마디로 말하면 뭘까요? 기도하면 그날에 당할 환난을 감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믿고 기도했기 때문에 예루살렘의 멸망 중에도 살아남은 자들이 많았습니다. 주 68년부터 로마군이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유대인들이 매일 드리던 제사를 폐지하고 가증하게 여기는 돼지를 제단에 올려놓은 그러한 일이 일어났었습니다. 그러자 유대인 중에서 예루살렘의 멸망의 때가 왔다고 생각하고 기도했더니 로마의 네로 황제가 갑자기 자살했습니다. 그래서 대신 베스파니아라는 사람이 황제의 뒤를 잇게 되자 잠시 물러갔기 때문에 죽음에서 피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유대에 있는 자들은 도망하라고 말씀하신 것을 믿고 사도들의 지도 아래 약 2만여 명이 예루살렘을 피해서 깊은 산속의 동굴로 피했더니 살아남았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함께 떠나자고 권했지만 하나님께서 적을 물리쳐 주셨는데 왜 떠나느냐고 거절한 사람들은 모두 다 죽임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새벽을 깨우고 새벽마다 나오셔서 무엇 때문에 우시면서 기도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대부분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울며 기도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의 기도는 달라져야 합니다. 이 세상의 문제보다는 영적인 문제를 위해서 울어야 합니다. 지금의 고통보다는 영원한 고통을 당하지 않도록 울어야 합니다. 이러한 은혜가 오늘 말씀 들으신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시는 주님을 따라가면서 슬프게 우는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남자들이 아니라 여자들이었습니다. 제자들이 아니라 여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진정 주님을 사랑했고 고난당하시는 주님 곁에서 주님과 함께한 여자들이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곁에 있어주는 것입니다. 힘들고 아프고 슬플 때 곁에 있어주는 것이 사랑입니다. 부부가 왜 소중한 것입니까? 힘들고 아프고 슬플 때라도 곁에 있어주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왜 좋은 것입니까? 세상 사람들이 다 손가락질 할지라도 부모는 끝까지 자식 편이 되어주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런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이렇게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몸된 교회를 이렇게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군가 힘들고 슬플 때 곁에 있는 친구가 되어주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그 괴로우신 중에서도 슬피 울며 따라오는 이 여인들을 향하여 눈을 돌리셨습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하나의 심각한 경종을 들려주셨습니다. 그것은 앞으로 예루살렘에는 주님을 죽이는 핏값으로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라고 하는 경종이었고, 그때를 위해서 지금부터 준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날을 반드시 이룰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시면서 그 성의 장래를 위하여 눈물 흘리시며 우신 일이 있었습니다. 날이 이른다고 하신 말씀은 바로 예루살렘이 심판을 받아 멸망을 받을 날을 가리키신 것입니다. 그날에는 원수의 무리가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성 안에 있는 백성들을 다 죽일 뿐만 아니라 아이를 밴 여인의 배를 가르고 철없는 어린아이에 이르기까지 무참히 살해할 것입니다.
이러한 날을 바라보신 주님께서 그 여인들에게 이 날을 대비하고 기도하는 생활을 해야 할 것이라고 일러주신 것입니다. 푸른 나무에도 이처럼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하리요 하심으로 죄 없는 주님을 십자가 죽이는 그들이 받을 죄에 대한 심판이 얼마나 크고 중함을 보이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그 후 40여 년 만에 이루어져서 민족적으로 수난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2000년의 긴 세월 동안 그들의 수난이 계속되어 왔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 들으신 여러분도 자녀를 위하여 우려할 것입니다. 그 자녀들이 어린 자녀들이든 또한 장성한 자녀들이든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의 은혜를 받는 사람들이면서도 이 이방인의 권력자만도 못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들이 예수님을 고소한 무리들처럼 주님의 은혜를 받고서도 자신들이 불리할 때면 주님을 여지없이 거역하고 원망하는 무리들이 아닙니까? 우리의 신앙 자세를 바로 잡아 끝까지 주님을 사랑하고 그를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치시기를 다짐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국의 수산나라고 하는 여인은 19 남매를 낳아서 믿음으로 키웠습니다. 늘 식탁에 앉아서 앞치마를 뒤집어 쓰고 기도했습니다. 엄마가 앞치마만 뒤집어 쓰면 아이들이 조용히 하거나 아니면 밖에 나가 놀았다 그럽니다. 결국 그녀의 눈물의 기도가 그 자녀들을 위대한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감리교의 창시자가 된 요한 웨슬리가 바로 수산나의 아들입니다. 또 우리 찬송가에 볼 것 같으면 그의 아들 찰스 웨슬리의 곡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그녀의 자녀 중에는 변호사나 의원이나 장관도 있었습니다. 수산나는 자녀를 돈으로 키우는 것이 아니라 눈물의 기도로 키웠습니다. 우리 시대는 값싼 웃음은 있어도 진실한 눈물이 메마른 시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면서도 이 어려운 코로나 시대에 예수님을 위해서도 우리 자신을 위해서도 자녀를 위해서도 울질 않습니다. 이제 울어보십시오. 울어보십시오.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서 울어보십시오. 모든 가족이 구원받고 영원한 생명에 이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지난 날 동안도 저희들을 사랑해 주셔서 푸른 풀밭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고 평안과 기쁨을 누리며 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주신 말씀을 깊이 묵상하게 하셔서 우리 자녀를 눈물의 기도로 양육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이 어지러운 세상을 보고 탄식만 할 게 아니라 눈물의 기도를 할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의 빈잔을 말씀으로 넘치도록 채워주셔서 은혜가 충만하게 하시고 영원토록 주님만 즐거워하며 사는 한날이 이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또한 뜻하지 않은 이 장마 홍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많은 재물이 손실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아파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눈물 흘리고 있습니다. 저들의 눈물을 주님께서 닦아주시고 속히 복구할 수 있는 그러한 지혜 또한 허락해 주옵소서. 이 한날도 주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날이 이어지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